한아 천 리터 에스에스기 운반차 겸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구일공 육에 팔팔칠공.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한아 천 리터 에스에스기 운반차 겸용 팝니다. 판매 지역 경북 상주. 판매자 도담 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한아 이천십팔 년식 천 리터 운반차 겸용 오일 및 소모품 교환 완료 연식 좋고 상태 좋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천칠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구일공 육에 팔팔칠공. 송풍엔진 아반떼 감마 신형 이템 신형 모델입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